음, 뭐라 했더라? 여기 이제 이제 얘기를 할 때 성대가 잘 붙어야 된다면서 목에 이러고 풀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목이 얘기를 할 때 상당히 쪼여지는 게 느껴지는데 그거를 한, 하니까 뭐 아니요?
그쵸.
뭐 상관이 없죠. 아, 그렇네. 이거 다 녹음되고 있으면은 이거 녹음.
음.
그래서 우리 엄마가 맨날 목소리 좀 줄여갖고 다시 입 바꾸라고 내가 맨날 엄마 아빠 엄마한테 쇼하니까.
안녕하세요. 보이스 트레이너 박두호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before after 영상입니다. 앞으로 기회가 될 때마다 before after로 각 학생들의 교정 과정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분은 일곱 살 유년기 때부터 말을 하는 것에 불편함을 느꼈고 이십 년 가까이 음성질환을 가지고 지내오셨고 연축성 발성장애 진단을 받고 그간 각종 교정기관과 병원 치료를 받아오셨던 분입니다. 말씀하시는 중간중간 목소리가 막히고 갈라지는 것이 들리실 겁니다. 주로 이런 소리가 특징이고 이것이 어느 정도로 심하고 덜하냐가 대부분입니다. 현재는 지속적으로 막히고 끊어지던 목소리가 어느 정도 원활하고 편하게 나는 것이 들리실 겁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음성의 쓰임을 올바르게 만들어주면 조금씩 말소리의 회복도 이뤄지게 됩니다. 늘 느끼는 거지만 음성 교정은 습관과의 싸움이라서 일단 자신의 상태에 저항하기보다는 먼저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냐면 단기간에 이뤄지기는 힘들기 때문에 자신의 상태를 받아들이고 계속해서 소리가 잘 나오는 상태를 습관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조급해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서두를 때보다 문제가 하나둘씩 없어지고 말소리의 회복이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